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여호수아 14장 13절에서 15절 말씀까지입니다. 여호수아 14장 13절에서 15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여분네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이 그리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15절 같이 봅니다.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주님께서 도우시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13장부터 본격적으로 이 가나안 땅 분배가 시작되었고, 제일 먼저 요단 동편의 땅을 분배한 다음에 이제 14장부터 드디어 가나안 땅 분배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인상적인 것은 모든 것을 지금 감당할 때마다 여호수아가 주권을 갖고 제비를 뽑아서 이 모든 땅을 분배하는데, 오늘 이 본문은요, 유다 자손에 속한 이 여분네 아들 누굽니까? 갈렙이 먼저 요구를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그는 이미 여호수아와 같이 85세 연로한 나이였는데 그가 요청한 땅은 나이에 맞게 무엇인가 농사를 짓고 편안하게 살기 좋은 땅을 얻는 그런 평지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완전히 험난한 헤브론 높은 산지를 여기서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자 12절의 말씀, 14장 자 12절 말씀 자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아멘. 자 같이 볼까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지금 갈렙이 요구한 이 헤브론 산지는 너무나 땅이 험하고 살기 어려운 곳이었습니다. 게다가 지금 이곳에 지금 누가 산다고요? 아낙 자손이 산다. 이 아낙 자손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옛날 과거에 10명의 정탐꾼을 낙심케 하고 절망케 해서 정말 도저히 긍정적인 보고를 할 수 없게 만들었던 그 아낙 자손이 지금 떵떵거리며 살고 있고, 그들이 살 뿐 아니라 그들이 살던 성읍은 어떻다고요? 크고 견고하다. 따라서 그 성읍은 도저히 들어갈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험난한 산지였는데 지금 누가 이 땅을 구한다고요? 갈렙이 이 헤브론 땅을 여기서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잘 보세요. 지금 갈렙은 연로한 나이였습니다.
그리고 정말 높고 그런데도 험한 산지를 요청했고 그 험한 산지에는 정말 강력한 자손, 아낙 자손이 살고 있어서 그 땅을 분배받아도 그 땅을 물리쳐야 하는 엄청난 수고와 고생이 필요한 그 땅을 지금 갈렙이 믿음으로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갈렙이 왜 많은 좋은 땅 내비두고 왜 험한 산지, 이 헤브론 산지를 달라고 요청했던 그 선택을 했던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비결은 바로 여호와께 충성했기 때문에. 할렐루야. 강한 믿음과 충성심에서 나오는 정신력 때문에 그 땅을 요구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요, 절대로 인간적인 계산에 의해서 나올 수 있는 그런 판단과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바라보며 강한 믿음과 충성심에서 나오는 정신력에 의한 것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가만히 보면 예수님께서 당신의 제자에게 가르쳐준 믿음이 바로 이런 것이었으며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바로 이런 믿음의 길을 충성스럽게 걸어간 것입니다. 오늘날 또한 우리 한국교회, 초기교회 한국 역사를 가만히 읽어보면 그렇게 나라를 빼앗기고 힘들 때에 어떻게 기독교 신앙을 유지했습니까? 바로 그 비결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고 또한 강한 믿음과 충성심에서 나오는 정신력 때문에 그런 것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런 면에서 보았을 때 오늘 우리 성도들의 믿음을 가만히 보면 너무 약해요. 오늘 이 본문에서 봤을 때 강한 믿음과 충성심에서 나오는 이런 정신력이 정말 다 사라지고 무엇인가 믿음은 믿음인데 흔들리는 믿음, 좌우로 치우치는 믿음, 환경의 풍파에 휩쓸려 넘어지는 믿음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정신력도 너무 약하고 쓰러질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거예요. 주님은 계시는데 기도하지 못하고요. 주님은 역사하시는데 말씀을 붙들지 못하고 환경에 치우쳐서 넘어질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그 선하신 주님 앞에 이런 믿음을 사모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요? 믿음이 없이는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 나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상 주시는 이심을 믿고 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렇게 험난한 헤브론 산지를 기업으로 받았던 이 갈렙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 자, 13절과 14절 말씀을 자, 같이 함께 봅니다. 자, 시작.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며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쫓았음이라.
아멘. 자, 오늘 여호수아는 믿음으로 이렇게 기업을 요구한 이 갈렙을요, 진심으로 축복하며 이 헤브론 산지를 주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 가장 험난하고 안 좋은 땅을 주는 것처럼 마음이 아쉽고 인간적으로 봤을 때 무엇인가 아쉬워 보이지만 잘 보세요. 믿음으로 그 땅을 받는 갈렙을 진심으로 축복하며 그 땅을 준 것입니다. 여기서 한번 잘 보세요. 험난한 땅과 기업이지만 믿음으로 받으면 반드시 복이 되어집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그 땅을 믿음으로 받으니 이 땅이 가장 어떤 땅보다 가장 축복의 땅이 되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이 갈렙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불평과 불만이 전혀 없어요. 오히려 14절 맨 끝을 보세요. 14절 맨 끝을 보시면 그가 이스라엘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께 뭐였습니다? 온전히 쫓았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께 충성된 모습은, 이 모습은요, 모세가 살아있을 때 하나님께 보였던 그 모습이고요, 지금 땅을 분배하는 여호수아의 모습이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자, 이렇게 충성한 결과가 무엇입니까? 자, 우리 마지막 15절 말씀, 자, 같이 함께 봅니다. 15절. 자, 시작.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자, 그렇게 험난한 땅, 모두가 기피하고 모두가 꺼려하는 그 땅을 지금 이 갈렙이 믿음으로 요구하며 충성스럽게 그 땅을 믿음으로 받자. 잘 보세요. 15절 맨 끝에 보시면 그 땅에 무엇이 그쳤더라? 전쟁이 그쳤더라. 아무리 비골이 장대한 아낙 자손이 살고 있는 큰 성일지라도 이것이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 땅에서 전쟁이 그칠 정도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기서 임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은요, 어떤 지파보다 넘을 수 없는 강력한 성읍이 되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인생을 살아갈 때에 이 갈렙의 선택과 믿음과 판단을 더욱더 우리가 함께 이것을 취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너무 계산적이고 예수 믿는 사람이 너무 계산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이 아니라 충성된 믿음, 여호와의 말씀을 붙드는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진실한 판단, 믿음의 판단을 통해서 더욱더 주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우리가 있는 모든 땅이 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생을 돌아봅니다. 갈렙이 어느 누구도 기피하고 꺼려했던 그 높은 험한 산지 헤브론 땅을 요구했을 때 정말 이것은 계산적이요 이상적인 것이 아니라 여호와 주님을 진심으로 바라보며 충성의 믿음으로 아버지 이것을 선택했을 때에 어느 땅보다 가장 복되고 귀한 땅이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내 가정과 우리 교회와 삶의 모든 도전이 주님께 믿음으로 허락하신 귀한 땅과 기업이오니 우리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우리 모든 삶의 자리가 복이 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임재하시는 복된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갈 때에 계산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이 아니라 여호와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시며 말씀을 붙들고 나갈 때에 거기에 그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삶의 자리가 주님 안에서 가장 복이 되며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함께하시는 은혜의 자리가 되어서 그것을 통해서 주님이 영광을 받아 주시옵시고 우리 모든 삶 가운데 더욱더 은혜와 복이 될 수 있는 복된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